안녕하세요, 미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예전에 후진주차를 알려드렸었는데 어, 실제적으로 우리가 쓰일 수 있는 빠른 후진주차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오늘 간단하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기존에 있는 공식이랑 거의 비슷해요. 하지만 예전에처럼 뭐 가다가 섰다가 또 섰다가 구분 동작으로 가는 게 아니라 빠른 주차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저랑 같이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제가 이제 저 앞에 오른쪽에다 이제 차를 댈 건데요. 빠르게 하는 후진 주차 방법은 연속 동작을 합니다. 우리가 그 전에 했던 구분 동작이 아니라 실제로 주차장에서 주차를 할 때는 뒤에 차량도 오고 다른 차들이 계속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빠르게 후진을 넣어서 어, 다른 차들한테 방해가 안 되게 어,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자, 빠른 주차 방법. 자, 방법은 간단해요. 예전 공식이랑 똑같지만, 예, 연속 동작으로 간다는 거. 자, 그럼 제가 한번 천천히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요 앞에 이제 흰 차하고 검정차 사이로 들어갈 건데요. 자, 이렇게 가시다가 구분 동작으로 일단 알려드릴게요. 자, 저희가 들어가는 쪽이 이 차 사이입니다. 자, 그러면 자, 이쪽에 앞쪽 선, 예전에 비슷하죠? 앞쪽 선하고 어깨가 비슷하게 운전자하고 맞으면 이 정도 시점에서, 자, 예전에는 정지를 한 다음에 핸들을 끝까지 꺾은 상태에서 이제 사이드미러를 보면서 나갔는데요. 자, 이제 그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자, 연속 동작으로 가는데, 자, 이 정도 시점에서 핸들을 바로 꺾으면서 나갈 겁니다. 연속 동작으로. 자, 대신 속도는 천천히 가야겠죠? 자, 제가 다시 한번 뒤에서 다시 와볼게요. 자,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가는 쪽에 앞쪽 선쯤 어깨가 왔을 때, 자, 이 정도쯤 오면 핸들을 끝까지 가면서 끝까지 꺾습니다. 자, 그러면 가다 보면서 이제 저희가 예전에 맞추는 방법이랑 똑같아요. 한쪽만 가깝게 맞추는 방법인데, 오른쪽 사이드 미러를 보면서 오른쪽 검정차하고 우리 차하고 간격이 약간 벌어질 때쯤 정지를 합니다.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후진기아를 넣고요. 여기서는 어쩔 수 없이 한번 정지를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기아 변속을 해야 되고 핸들을 꺾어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정지를 한번 하고요. 후진기아를 낸 다음에 핸들을, 자, 오른쪽으로 원위치를 해줍니다. 원위치를 해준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가시다가, 자, 어느 정도 뒤에가 들어간다 싶으면 핸들을 꺾습니다. 자, 꺾으면서 오른쪽을 좁게 가다가, 자, 너무 좁아진다, 약간 풀어주고, 자, 또 꺾어주고. 자, 이런 식으로 오른쪽 계속 붙여서 가죠. 자, 어느 정도 들어오면 왼쪽 한번 확인하고요. 자, 양쪽 간격이 괜찮나 보는데, 자, 이때 이제 요령은 오른쪽이 너무 좁아질 것 같으면 약간 풀어서 가시고요. 왼쪽이 너무 붙어서 간다. 오른쪽이 너무 좁아질 때는 어, 핸들을 약간 풀어주는데, 오른쪽이 넓어질 경우는 핸들을 더 꺾어서 그대로 들어가십시오. 자, 여기서 약간 풀어주고요. 지금 오른쪽이 벌어지죠? 그럼 왼쪽으로 뒤로 더 붙습니다. 자, 어느 정도 양쪽 간격을 보고 다시 핸들을 꺾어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정면이 똑바로 됐을 때 핸들을 바로 풀면서 한 번에 좌우 폭까지 맞추면서 들어오는 방법입니다.
I could give you the sky and the light will guide you. Running the wild, I swear I'll find you. Open your mind to all.
자, 이 방법에서 이제 주의할 거는 뭐냐면 속도가 너무 빨라도 안 돼요. 한 번에 쭉, 물론 연습이 충분히 됐을 경우는 한 번에 들어올 수도 있지만 처음에 연습을 하실 때는 서행을 하면서 구분 동작보다는 조금 빠르게, 자, 천천히 천천히 가면서 들어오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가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오른쪽 폭을 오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정도를 띄시다가, 자, 속도를 줄여야겠죠. 자, 들어가는 쪽에 앞쪽 선쯤 어깨가 왔을 때 핸들을 끝까지 꺾습니다. 이때 오른쪽 사이드미러를 보면서, 자, 검정차가 우리 차하고 한 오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 정도 간격이 벌어졌을 때 쓸 거고요. 후진 넣고 여기서 정지를 한번 하죠. 그 다음에 핸들을 원위치 놓고, 자, 오른쪽만 먼저 봅니다. 가까운 쪽. 자, 보시다가 뒤에 꽁무니가 들어가면 서서히 핸들을 꺾어주세요. 자, 오른쪽을 계속 좁게 갑니다. 너무 가까워지면 약간 풀어주고 다시 꺾어주고, 어느 정도 들어오면 이제 왼쪽을 봅니다. 왼쪽이 좁아지면 핸들을 더 꺾어주고, 자, 좌우 간격을 이때 맞추면서 가는 거예요. 자, 어느 정도 맞으면, 자, 풀어주고, 자, 똑바로 될 때까지만 원위치 해놓고 다시 똑바로 해주고, 한 번에 이제 마지막에 후방 카메라를 보겠죠. 자, 요렇게 해서, 어, 한 번에 들어오는 방법입니다. 실제 운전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시는데 만약에 여기서 잘 안 맞으면, 폭이 잘 안 맞았을 경우는 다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야 되는데요. 어느 정도 폭이 맞으면 한 번에 이렇게 해서 세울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을, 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제 초급 단계가 지나면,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중급 단계일 것 같아요. 이제 이 정도까지도 되면, 예, 이제 주차도 빨리 할 수 있고 다른 차들한테 방해가 안 되게, 예, 몇 초 안에 들어올 수 있는, 네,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연습을 하셔서, 어, 이 방법을 완전히 터득을 하시면 아마 주차하는데, 어, 남들한테 잘한다고 소리를 들을 겁니다. 자, 이상 빠르게 하는 주차 방법이었습니다.
Pull my heart out of my chest, train my mind so I forget. Sink your teeth into my bones, dig me out then fill the hole. Tear me apart, tear me apart and watch it burn. Tear me apart, tear me apart and watch it burn. All that's left is a window to my soul. Come and get it.